원킬 나시나 혹시? 여기도 원킬이야. 발키리에도 원킬이나? 무서워 무서워. <clears throat> 찢어야지. 여러분 잘 보세요. 발키리가 원킬 나나 안 나나? 원킬 안 나실. 와, 발키리까지 원킬 나면 진짜 대박인데. 오, 원킬 났어. <laughs> 원킬 났어. <laughs> 아, 이거 뭐야 이거. 원킬 났어. 발키리 아니지. 아, 미치겠다. 발키리, 발망, 발슈, 오, 오. <laughs> 여러분들 진짜 좋은 구경 하시는 거예요 지금. 이런 구경 못합니다 어디서. 발키리 원킬 나는 거 어디서 못 봐요 여러분들. 예? 좋은 구경 하시는 거예요 지금. <laughs> 와, 발망 먹었다. 오. 발망, 발키리, 슈드, 헬름. 어우, 야, 돋보기 왜 넣니? 여러분은 제 방송 잘 오시는 거예요. 오늘 유튜브 대박.